지역마다 축제가 앞다퉈 열리는 봄. 새해 첫 윷놀이대회에 너나 할 것 없이 모두들 신나게 윷을 던진다. 그리고 여기 흥을 더하기 위해 준비하는 이들이 있다. 분장실도 대기실도 따로 없지만 무대에 오르는 배우처럼 의상에서부터 분장까지 눈 깜짝할 사이에 완벽하게 변신하는 두 사람. 조금 더 눈에 띄게, 조금 더 화려하게 익살스러운 분장으로 자신의 캐릭터를 극대화하는 게 바로 각설이 분장의 묘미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꽃단장을 하고 나면 이제 임창수, 강승희는 사라지고 환상의 커플 봉순이와 미자가 된다.
예, 둘, 셋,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오늘 공연은 선배와 팀을 이루어 셋이서 하기로 했다.
자, 이제 한번 한번 할까? 한번 놀아보자 그러면 이제. 아. 나 지금 누구 보고 이 보고 하는 건지 모르고 쏘라고 내 맞지라. <laughs> 나를 내려까지 온다고?
축제에 초청이 될 정도로 경북 지역에선 꽤 유명한 각설이 부부.
연지지고 분발하고 근데 지금 입구에 왔는데 씨 우리가 어디 맞지? 네, 또 각설이 오십팔 번 자기들 인생 다시 한번 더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하지만 윷놀이에 정신이 팔린 터라 각설이 공연은 안중에도 없다.
자, 갑니다, 갑니다, 바로 갑니다. 어? 자, 칠, 아호, 얼씨구나 얼씨구나 지화자 좋구나. 자, 칠, 자, 칠, 아시고 세상에 내 맘대로 아니지만 이 가슴에 행복도 많아지.
다행히 신명나는 노래와 북장단에 서서히 반응을 보이기 시작하는 사람들. 들썩들썩 절로 어깨춤이 나온다.
후회도 많아 스쳐간 세월 아쉬워
먹고 노래 논다. 이거 암만 주사도.
에, 아, 아, 예.
잠시 쉬는 시간 할머니 팬이 부침개를 들고 왔다.
빨리 앉아라, 빨리 앉아갖고 같이 먹자. 아씨, 아, 여기서, 아, 아이고, 아이고, 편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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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해.
신명나는 북장단의 마음을 뺏긴 할머니는 마치 아들, 딸 대하듯 정답게 각설이 부부를 대한다.
여기서 뭐 하는 거 뭐 그냥
멸치 없어도 괜찮아.
아, 나 먼저 나오고 나 운전한다.
아이고 이쁘라. 자자자자.
아,
이쁘 죽겠다 나는. 난 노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쁘 죽겠다. 내 안 돼.
힘든 공연 뒤엔 이런 따뜻한 마음이 있어 부부는 잠시나마 힘을 얻는다.
뭐 음료수 한잔 줄 때가 있고. 그러면 항상 우리는 항상 가면은 저런 분들 보면 내가 우리가 힘이 나, 힘이.
다시 기운을 차리고 공연을 재개하는 각설이패. 축제에 흥을 더하는 게 오늘의 임무다.
각박하고 힘든 세상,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는 게 좋아 각설이판에 뛰어든 임창수 씨. 물론 그에게도 각설이가 아니던 시절이 있었다.
섬유도 한번 해봤고 뭐 배달 쪽으로 용접 쪽으로 다 했는데 뭐 저한테는 내한테는 좀 안 맞는 것 같더라고. 그러고 뭐 어쩌다가 이제 우연찮게끔 형님 일하는 걸 한번 봤어.
두 개 도장 무효 처리되었습니다. 세 개도. 개인전 세 개 도장 받으신 분, 세 개 도장 받으신 분은 곧 무효 처리될 수 있습니다.
봤니까 그 음악 소리가 딱 들어보니까 나는 구경하려고 갔는데 어깨가 들썩들썩거리더라고.
빨리 본부에서 확인을 좀 해주십시오.
왜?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거 하면서 하다가 그 형님이 이제
세 개 곧 무효 처리됩니다. 세 개. 개인전 세 개 도장 받으신 분 곧 무효 처리됩니다.
일하는데 집중해서는 아무것도 필요가 없다. 도대체 빼고는 뭐, 뭐 무조건 다 한번 해보는 게 안 낫겠나.
해병대를 제대할 때만 해도 각설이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던 창수 씨. 고등학교 동창 승희 씨와 결혼을 해 보물 같은 딸 세은이를 낳아 단란한 가정을 꾸렸지만 잇따른 악재와 사업 실패 등으로 힘겨운 날을 보내던 어느 날 우연히 형의 각설이 공연을 보게 된 그는 그 길로 각설이가 되었다.
제일 처음에 한다 그랬을 때 막 이혼까지도 생각을 했으니까 애기 아빠 한다 그랬을 때 그랬었고 어, 이제 일 년 후 지나서 이제 올게 왔지 하자고.
세 계신 분들 도로 쪽에 라인에 준- 경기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빨리 가셔서 경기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때는 십이 년 뭐 십일 년 전에는 여자 각설이 때 거의 없었다니까요. 음, 지금은 내가 이제 더 신나갖고 하고 제일 처음에 고민 많이 했어요. 막 할까 말까 혼자서 또 울기도 많이 울고.
하루 종일 서서 하는 공연이 대부분. 아내의 발을 볼 때마다 남편은 미안할 뿐이다.
시원하나?
어,
어, 이런 거 안 보이게 해라. 안 보이게. 그냥 사람 잘 보이게. 이쪽, 이쪽 가리키는 거.
이쪽에 이런 호강을 해.
아니, 난도 이만큼 힘든데 <laughs> 여자가 이렇게 하려고 하면 얼마큼 힘들겠어. 나도 막 집에 가면은 막 다리가, 다리 종아리가 너무 아파가 가는데 이게 내가 마음을 알잖아. 그래갖고 가끔씩이라도 얘 주물러주면은
네. 고마워.
못 온 거든.
어, 억수 좋네. 앞으로 계속 부탁해요. 행사 갈 때마다. 어, 알았어. 이렇게 제 주무르면서 사랑한다는 걸 표현 아닐까 싶어요. 말은 안 해도. 원래 좀 경상도 양반이라 많이 묵뚝뚝한 편이거든.
부부가 아침 여덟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꼬박 열 시간을 일해서 버는 돈은 오십만 원 남짓. 여름, 겨울 비수기에는 행사가 없기 때문에 이때 부지런히 일을 해둬야 한다. 밀물처럼 모여들었던 관객들이 썰물처럼 모두 빠져나가고 이제 각설이 부부도 떠나야 할 시간이다.